이 한국형 프리미엄 지게차가 뭐 항차가 타사보다는 장비가 더 좋은데, 항차도 이제 뭐 가격 좀 저가, 고가, 뭐 한국형 다 있는데 한국형이 가장 이상형이다 그래갖고 한국형을 선택을 해서 지금 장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는 이제 에어컨 히터도 다 달고 가고, 그 다음에 에이아이 자동 카메라도 다 설치하고 갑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, 아, 여기는 어디 가냐면 아진산업이라고 자동차 일 차 맨날 들어가는데, 네. 이제 D, 에이디라고 모델이 이제 한국형 프리미엄 지게차입니다. 시리얼 번호. 이제 포크는 이거 이천이백 긴 거지, 긴 거 들어가요. 그다음에 캐빈 에어컨 설치하고, 배터리가 사백육십이라 그래갖고 자기 배터리보다 용량 두 배 큰 거. 연속 가동시간 열 시간 쓰게끔 이제 다 맞췄습니다. 여기는 자동차 회사는 아침 여섯 시에 출근해가지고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부터 한 자, 저, 육, 저기 사십 분밖에 없고, 저녁 시간도 뭐, 뭐 다섯 시까지 여섯 시부터 사십 분밖에 못 쉰답니다. 그리고 퇴근을 빠르면 저녁 열 시, 그러면 새벽 두 시에 퇴근한답니다. 그래서 그걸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자동 정지 기능까지 다 있고, 예, 에이아이고, 여기 보면 브레이크, 자동 브레이크 다 세팅을 다 다시 해가지고, 예, 나가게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의자도 이제 그램 의자에 열선에 쿠션에다가 이게 팔걸이까지 다 있고요. 이 의자만 해도 이게 저 우리나라 국내 그 현대 지게차 대리점에 가면 이거 한 백오십만 원 갑니다. 이거. 직원들 그 안전이라든가 복지를 엄청나게 챙기는 회사다 보니까 이 좋은 장비 풀옵션을 하다시피 해서 들어갑니다. 이거 높이는 이게 사 미터짜리고 일부만 들어오고, 삼랑 노지택에도 또 많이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한 백 대 정도가 아마 들어오고, 이거는 삼 톤이고 이 점 오 톤, 이 톤, 삼 톤 다 섞어서 들어오고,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쉽게 편리하게 이렇게 꽂게 됩니다. 이게 그전에는 이게 막 들고 위로 해야 되는 건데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돼 있고요. 음. 지금 오늘 이번에 들어온 게 스물다섯 대, 내일 모레 또 스물다섯 대가 들어오고 총 아마 백 대 정도가 지금 들어오는데, 아, 이, 아, 이번 내일 모레 들어올게 들어오면 거의 백 대가 다 들어오네.